자, 상상해 보세요. 아름다운 토요일 아침에 반쯤 열린 창문을 통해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다른 날과는 달리 매우 조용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커튼 사이로 밖을 내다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사람들이 모두 똑같아 보여요. 똑같은 피부에 머리 색깔에 자세히 들여다보면 얼굴 생김새까지 똑같습니다. 똑같이 생긴 사람들로 가득 찬 세상이에요. 플린트를 소개합니다. 그는 스물네 살이고 갈색 눈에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예요. 미남이죠? 그는 모든 사람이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평행 세계에 살고 있는데요. 그곳에서의 삶이 어떤지 제게 말해줬어요. 그런데 여러분의 머리와 눈은 어떤 색인가요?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십이 번 평행 우주에서는 모든 사람이 같은 얼굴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마치 공장에서 인형을 만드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인간이 만들어지죠. 물론 포장만 빼고요. 이렇게 태어난 생명체들은 이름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유의 번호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성과 이름은 사람을 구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같은 성과 이름을 갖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김지훈만 해도 일곱 명이나 되거든요. 하지만 생년월일이 다르고 얼굴 생김새도 당연히 달라요. 그래서 주민등록증에 사진이 찍혀 있는 거죠. 플린트가 사는 세계에서 사람들은 사진 대신 고유한 번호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에요. 세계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정부는 각 개인에게 번호를 부여하는 숫자 체계를 고안했습니다. 한 개인이 태어날 때마다 의사는 온라인에 접속해서 새로운 자료를 작성합니다. 그런 다음 초속 처리 서버에 연결된 컴퓨터가 직접 할당하죠. 플린트는 이오육팔칠삼 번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태어난 사람이 여러 명일 경우 컴퓨터는 번호에 글자를 추가했습니다. 플린트의 친구 샘은 같은 일 밀리초 간격으로 다른 아기들과 함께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사공공 에이, 사공공 비, 사공공 씨, 사공공 디 같은 번호가 주어졌죠. 모든 사람의 신원이 확실히 유지되도록 하기 위해서 가슴에 작은 마이크로칩도 장착되었습니다. 덕분에 여행이 쉬워졌어요. 플린트는 다른 나라로 여행할 때 따로 체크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첨단 기술 시스템이 그의 마이크로칩에서 정보를 얻어 그의 위치를 파악하죠. 이 시스템은 세상의 질서 유지를 위해 모든 공공장소에 설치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플린트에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친구들을 어떻게 알아보나요? 그의 말에 의하면 누군가와 친구가 되면 서로의 칩이 마치 블루투스처럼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를 만나게 되면 말을 하지 않고도 멀리서 그가 누구인지 알 수 있대요. 하지만 술래잡기는 절대 못하겠네요. 이 사람은 에릭이에요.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평생 미용 광고를 본 적이 없죠. 이 평행 우주의 소셜 미디어 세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모두들 자신의 외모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머리, 얼굴, 그리고 화장으로 실험을 하죠. 어떤 사람들은 시장성을 높이고 더 많은 팔로워를 얻기 위해 외모를 바꾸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생긴 세상에서 사람들은 외모에 대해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과는 항상 같을 테니까요. 계정은 사진이 아니라 지능을 기반으로 합니다. 인간은 관심에 대한 욕구가 있잖아요. 모두 똑같이 생겼다면 관심을 얻기 위해 자신의 업적과 지능에 의존해야 합니다. 에릭의 번호는 팔구팔오육 번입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그는 단지 하나의 온라인 소셜미디어 계정을 배정받습니다. 이것은 필수 사항이고 전 세계에 오직 하나의 플랫폼만 존재해요. 하지만 십팔 세가 될 때까지 접속할 수 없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시스템은 그의 얼굴을 스캔하고 나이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 전까진 부모가 축하, 성취, 그리고 업데이트에 대해 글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에릭이 어른이 되었을 때 접속권을 얻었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았습니다. 모든 소셜미디어 유명인들을 확인했어요. 그들은 발명가, 과학자, 그리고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에릭은 최고 유명인사를 팔로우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제임스 밀러였고 공간 이동 기술을 완성하기 직전이었죠. 그는 동물을 먼 은하계로 공간 이동시키는 데에 성공했고 최초로 인간을 공간 이동시키기 전 조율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의 팔로워는 삼억 오천칠백만 명이에요. 아시다시피 이 세상에서는 오직 개인의 업적과 성격만이 그 사람을 특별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점을 이용했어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외모에 의존할 수 없었으니까요. 불과 백 년 만에 인간을 괴롭힌 모든 질병에 대한 치료법이 발견되었습니다. 에릭이 또 다른 유명인을 보여줬어요. 그의 이름은 데이브였고 그의 팔로워는 이백구십이백만 명이었어요. 그는 여행자들이 안전하게 빛의 속도보다 더 빨리 여행할 수 있는 우주선을 만들었습니다. 리암을 소개합니다. 그의 아이디 번호는 오이공공삼 에이입니다. 그는 가장 좋아하는 일 중 하나가 학교에 가는 것이라고 했어요. 학교에서 새로운 것을 배웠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두들 경쟁하지 않을 때는 서로 사이좋게 지냈습니다. 리암의 세계에는 왕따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 인간들은 다른 외모를 가진 사람들에게 꼬리표를 붙이기를 좋아하죠. 보통 부정적인 점을 지적합니다. 사람들은 외모와 몸무게를 분류해요. 때때로 이것은 사람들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학교와 사회생활을 잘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리암에 따르면 모든 사람에게 같은 기회가 주어지고 각자의 인생에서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외모를 놀릴 수 없겠죠. 마치 자신을 놀리는 것과 같을 테니까요. 모든 사람의 이상형은 거울 안에 비친 모습입니다.
로건이라는 친구도 만났어요. 그의 번호는 일이삼칠공 번입니다. 그는 저를 보고 약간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그의 말을 인용하자면 제가 다른 종처럼 보였기 때문이래요. 뭐 이해가 돼요. 항상 자신과 같은 얼굴만 봐왔으니까요. 그는 예술가이고 자신이 초현실주의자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는 그림에 다른 색깔의 눈, 머리, 그리고 피부를 가진 사람들을 묘사했습니다. 만약 우리 세계 사람들이 그의 그림을 본다면 현실적인 그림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그 세상에서 그의 작품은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어요. 저만 빼고요. 그림 속 사람 중 하나는 제 친구와 닮았고 또 제 이모와 비슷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 세계의 창의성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항상 같은 자극에 노출되면 뭔가 다른 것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죠. 또 다른 그림에서 그는 빨간 머리에 파란 눈과 초록색 피부를 가진 한 여성을 그렸습니다. 대화를 하던 중에 그는 음악가인 친구 로이를 소개해줬어요. 로이가 쓴 우주와 다른 과학적인 것에 관한 노래들은 제 관점에선 어렵더라고요. 한 노래는 어려운 수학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한 팁을 주는 내용이었어요. 그 해의 일 위 히트곡이었죠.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노래를 만든 적이 있느냐고 묻자 그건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머리카락, 걸음걸이, 말투, 그리고 눈을 묘사해도 사람들은 모두 자신을 위한 노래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때 저는 이 사람들이 개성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흰색 커피 머그잔에 커피를 가져다 주었어요. 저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독특한 특징 없이 똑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어요. 벽에는 재미있는 포스터도 없었습니다. 원소 주기율표, 지구본, 그리고 그들이 탐험한 세계의 태양계의 그림뿐이었어요. 그런 것들이 그들의 유일한 동기부여 수단이었습니다. 로건은 소셜미디어에서 사람들을 위한 맞춤형 아바타 그림을 만들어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그림으로 좀 더 눈에 띄고 싶어 했죠. 하지만 그의 아바타를 사기 위해서 사람들은 적어도 네 개의 빛나는 업적을 쌓아야만 했습니다. 소셜미디어 회사의 요구사항이었어요. 로이의 번호는 칠육삼 칠일이 번입니다. 그의 세계에 대해 이야기를 하던 중 그가 제게 풀냄새가 난다고 말했어요. 칭찬의 의미였으면 좋겠네요. 우리는 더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 저는 그가 진보된 감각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그들 모두가 그랬죠. 사람들을 식별하고 구별하도록 돕기 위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달되었습니다. 평행 우주 십이 번을 방문한 지 육 년이 흘렀고 다시 돌아갔을 때 로라를 만났습니다. 그녀의 번호는 일이칠사일 사이이였어요. 우리는 다양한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몸과 자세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갔던 패션쇼는 레그 헤르멕스였는데 모델들은 네 발로 걷는 것을 도와주는 팔 확장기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손 발꿈치는 상당히 근사했어요.
우리는 식당에서 만나 점심을 먹었는데 그녀는 자신에게 영감을 준 유명한 예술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제 친구 로건이었죠. 그녀와 그녀의 친구 닉은 로건의 그림처럼 자신들의 모습을 바꾸는 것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닉은 주황색 줄무늬가 있는 푸른 피부를 원했고 로라는 원자와 행성이 그려진 초록색 피부를 원했어요. 아마 문신이나 성형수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했죠. 저는 이 완벽한 사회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간절히 독특한 정체성을 원했고 그것을 얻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었어요. 여러분, 전 잘 모르겠어요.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겼다면 많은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겠지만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과학은 엄청나게 발달하겠지만 창의성의 발전 여부는 의문입니다. 한 가지, 유명인과 일반인의 차이를 구별할 수 없을 거라는 건 확실해요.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